예수님은 십자가 사명이 가까워질 때 포도원 농부 비유를 들려주십니다. 이 비유를 통해 하나님의 자녀됨의 특권이 주어졌음을 알려주심과 동시에 그 사명을 따라 살아야 할 책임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나아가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 동시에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말씀하시고 경고하시며 사명의 엄중함을 강조하고 계십니다. 신앙이 책임은 없이 권한만 강조하게 되면 교만하게 됩니다. 섬김이 없이 주장만 하게 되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지 못합니다. 예수님이 교회의 주인 되심을 기억하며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 교회와 성도가 감당해야 할 사명을 깨닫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비유는 예수님께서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간접적으로 드러내고 계십니다. 이를 통해 예수님을 향해 무슨 권세로 또한 누구에게로부터 권한을 받았느냐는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의 질문에 아들의 권위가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았음을 드러내십니다. 이와 같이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을 통해 교회가 세상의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셨습니다. 권세는 오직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또한 열매를 위하여 사용되어야 합니다. 직분과 사역이 우리에게 주어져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충성으로 섬길 때 교회는 교회되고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십니다. 그러나 교회가 개인의 가치나 관심 또는 정치나 다른 목적을 위해 사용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이천이십일 년 교회가 더욱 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어떤 사람도 주인이 되지 않는, 그러나 우리 주님이 주인 되심을 인정하며 주께서 주신 사명만을 온전히 감당하는 믿음의 공동체로 세워져 가기를 소망합니다. 무엇보다 우리는 심판에 대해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성경의 심판에 대해 끊임없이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영적으로 깨어있지 아니하면 사람의 일을 하게 되고 사람의 말을 하게 되면 사람을 기쁘게 하는 일만 하고 사람을 미워하는 일에 힘을 쓰게 됩니다. 진리를 들어도 회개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미워합니다. 오늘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농부들을 진멸하고 받은 은혜를 빼앗아야 된다고 말하다가 그 농부들이 자신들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을 때 회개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에게 복음이 주어졌음을 감사하기 바랍니다. 이 복음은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하심으로 인해 우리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이 복음을 전하라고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온전한 교회 되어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사명 감당하는 일꾼 되기를 소망합니다. 열매 거둘 때가 가까움에 심판의 때가 임하였음을 알고 구원받은 은혜에 감사하며 부지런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맡기신 사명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